자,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가운 소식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임영웅의 신곡인 Do or Die가요, 이 빌보드 차트에 오 주 연속 이렇게 차트인이 됐다는 그런 반가운 소식이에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임영웅의 Do or Die는 세계적인 도전을 위한 노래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말하자면 이 세계적 도전이 지금 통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오 주 연속 차트인이 됐다는 것은 외국인들도 다른 나라의 사람들도 이 노래를 좋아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빌보드 차트는 전 세계에 이백 개국 이상의 나라에서 스트리밍 그리고 판매량을 집계한 순위거든요. 거기에서 오 주 연속 차트인이 됐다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이 말씀 드리기 전에요, 좀 다른 이야기인데요, 이 말씀 하나 드리려고 해요. 어, 뉴스장터 구독자 여러분들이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이티비씨에서 지금 오디션 프로그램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싱어게인 시즌 쓰리 무명 가수전이에요. 이게 이 프로그램이요, 오늘 해요. 오늘 이제 오 회 방송을 하는데 매주 목요일에 하는데 밤 열 시에 제이티비씨에 하는데, 어, 싱어게인이요, 비드라마 부분에서 화제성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디션의 최강자로 떠오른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비하고 오티티 비드라마 화제성 부분하고요. 그리고 티비 비드라마 화제성 부분에서 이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명실상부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최강자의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싱어게인 시즌 쓰리여서 한번 볼만하다 권장하고 싶은 거예요. 제이티비씨하고 저와 관계가 되는 건 아니고요. 아, 노래 잘하는 사람 굉장히 많아요. 지금은 이제 이 라운드가 진행되는데 사회방송에서 지난주 같은 경우도 시청률이 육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됐거든요. 사 점 팔 퍼센트로 첫 방송이 시작이 됐고, 그 다음이 육 점 칠, 그리고 칠 점 사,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는 육 점 팔 퍼센트를 찍어서 시청률도 굉장히 높아요. 화제성이 높기 때문에 시청률이 높은데 노래 잘하는 참가자들이 굉장히 많다. 한번 볼만하다. 매주 목요일에 하거든요. 오늘 하는 건데 오 회 방송은 팀 대항전이에요. 듀엣 대결을 하는 건데, 이 듀엣 대결을 펼쳐서 승자는 다음 라운드에 그대로 올라가고 패자 중에서 한 명만은 탈락하고 한 명 올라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재미있어요. 한번 볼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다시 임영웅의 Do or Die가 어, 오 주 연속 일 위를 했는데 첫 주에, 에, 아, 그러니까 처음에 차트인이 됐을 때가 구십육 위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팔십칠 위로 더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많이 떨어져요. 백십사 위로 떨어졌다가 지지난주에 백사 위로 올라갔다가 이번에 다시 백칠 위. 어쨌든 간에 오 주 연속 이렇게 차트인이 됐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는 거고, 임영웅은 지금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뭐 최고의 가수이기 때문에 세계적인 도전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Do or Die가 이렇게 오 주 연속 빌보드 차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백 개 이상 나라에서 스트리밍 판매량이, 판매량을 집계한 순위가 이 빌보드 차트의 순위예요. 그래서 Do or Die가 이렇게 오 주 연속 이렇게 차트인이 됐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는 일이다. 어, 모래알갱이 같은 경우도요, 지난 유월에 발매가 됐는데 십일 주 차트인이 됐다고 그래요. 연속인지는 모르겠는데 열한 번이 차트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존재감을 보여줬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Do or Die, 최근에 신곡이 이제 모래알갱이하고 Do or Die지 않습니까? 임영웅은 이제 글로벌 가수로 지금 발돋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있지 않습니까? 신사와 아가씨의 오에스티죠. 어, 유튜브에 모두 네 개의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조회수가요 일억 가까이 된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텐아시아의 보도인데요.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이렇게 구천칠백만 뷰를 찍고 있어서 식지 않는 인기. 이 차트에서 멜론과 지니 차트에서도요 거의 일 위에요, 일 위. 사랑은 늘 도망가, 신사와 아가씨의 오에스티죠. 우리들의 블루스도 인기가 있고 네 개의 영상이 올라와 있는데 총 조회수가 일억이 조만간 된다. 구천칠백만 뷰를 찍고 있다라고 하는 엄청난 소식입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신사와 아가씨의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는 천육백팔십구만 뷰, 그리고 여기 음원 영상 같은 경우는 칠천사백이십팔, 그리고 가사 버전 같은 경우는 육백구십칠만 뷰를 이렇게 찍고 있어서 네 개 영상의 총 조, 조회수가요 육천칠백, 아, 구천칠백만이네. 죄송합니다. 구천칠백만을 찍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일억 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 서울 공연에서도 임영웅이 무대 위에서 어, 건강검진 좀 해라. 내시경 할 때 먹는 약이 좀 불편하더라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건강검진을 좀 하라, 이런 멘트를 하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일전에 어, 이 팬, 그러니까 어느 팬의 자녀분이 어머니에게 건강검진을 좀 해, 하라고 좀 이야기하라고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서 건강검진을 하는 그 숫자가 굉장히 늘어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요, 한 팬이 이 가족여행을 가면 부모님들이 이런 멘트를 한다는 거예요. 야, 아직 멀었냐?
집에 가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가족여행 금지어를 한번 말해달라. 그만큼 임영웅이 사회적 어, 영향력이 있다는 거예요. 임영웅이 이야기하면 따라하는 그런 부모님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중장년층 어르신들에게 이런 가족여행 갔을 때 이런 말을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 다섯 가지 좀 이야기해달라고. <laughs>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님, 가족여행 금지어를 한번 말해주세요라고 하는 쿠키뉴스의 보도인데 재밌어요. 자, 이렇습니다. 아직 멀었냐 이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머니들, 부모님들 자녀들하고 같이 갈 때 아직 멀었냐 이런 이야기 하지 말아달라는 거야. 이제 집에 가고 싶다 이 말도 하지 말아달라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돈이 아깝지 않아? 이 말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유, 물이 제일 맛있어. 현지 음식이 맛이 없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서 또 음식에 대해 이게 다야? 자기 입맛에 맞지 않는 음식만 <laughs> 나오니까 계속 거르고 거르다가 이게 다야 라고 하는 여행이 갖고 있는 특징을 거부하는 부모님들에게 이 말 다섯 가지 좀 금지어를 좀 이야기해달라고 했는데 아직 하지는 않았어요. 할만도 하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해외 투어를 할 때는 이야기, 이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가족여행할 때 부모님들이 자주 하는 이야기, 이 말 좀 하지 말아달라. 재밌어요. 그만큼 어, 임영웅 씨가 사회적 영향력이 있다는 거예요. 임영웅 씨가 이야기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건강검진이 그렇지 않습니까? 건강검진 좀 해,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때 당시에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도 이 건강검진을 하려고 이렇게 독려를 하지 않습니까? 잘 안 돼요. 이게 뭐 개인적인 습관이기 때문에. 그런데 임영웅이 해서, 해서 나이 드신 분들이 굉장히 건강검진을 많이 했다는 거 아닙니까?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순기능을 하는 거예요. 좋은 일을 임영웅 씨가 하는 것은 그만큼 임영웅 씨가 사회적 영향력을 갖고 있다는 그런 증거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임영웅 씨가 그런 영향력이 있, 있으니까 가족여행 갈 때 부모님들이 하지 말아야 될 다섯 가지 좀 이야기 좀 해달라라고 하는 이 자체가 뉴스가 됐는데 그만큼 사회적 파급력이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슈퍼스타, 최고 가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 장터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Do or Die가 빌보드의 오 주 연속 차트인이 됨에 따라서 세계적인 노래로 지금 발돋움하고 있고 성장하고 있다. 임영웅 씨도 마찬가지로요. 모래알갱이도 십일 주 연속, Do or Die도 이제 오 주 연속이기 때문에 과연 어느 정도 더 계속해서 차트인이 될지 하는 부분도 앞으로 관심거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